우촌티비 천칠백십일 회 권갑하 시인의 시조집 마음꽃 달항아리 가운데 작품 두 편을 만나겠습니다. 권갑하 시인은 문학 콘텐츠학 박사로 천구백팔십오 년 나래동인으로 문학활동을 시작했고 천구백구십이 년 조선일보, 경향신문, 신춘문예 당선했으며 이천십일 년 동시조 비오는 날이 초등학교 오 학년 일 학기 국어 읽기 국정교과서에 수록되었으며 이천십일 년 제삼십 회 중앙시조 대상을 수상하고 이천십오 년 한국문인협회 시조분과 회장에 당선됐으며 이천십칠 년 권갑하 시노래 음반 그대 그리운 날은 출시했으며 이천십팔 년 하늘재 아리랑 시조문학관을 개관하고 이천십구 년 한국문인협회 부이사장에 당선됐으며 이천십구 년 권갑하 시조연구를 출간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제일 회 서예 개인전을 개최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제일 회 달항아리 그림 개인전을 개최했습니다. 시조집 단 하루의 사랑을 위해 천년을 기다릴 수 있다면, 새한의 저녁, 외등의 시간, 사랑은 기다림이 아니라 찾아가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공존, 누이 감자, 겨울 발해, 오곡밥, 수필집으로 하얀 인연, 평론집의 현대시조 진단과 모색, 현대시조와 모더니즘, 박사논문 아리랑의 글로벌 문화 콘텐츠의 전략 연구 등이 있습니다. 현재 강남문인협회장, 하늘재 문학관장, 문경새재 여름시인학교장, 개간 나래시조 편집인, 권갑하 감성티비 대본 대표, 천안문예창작대학교 전임교수, 전 농민신문사 논설실장, 도농협동연수원장, 한국문인협회 부이사장, 나래시조시인협회장, 농협대학교 겸임교수 등입니다. 달, 항아리, 무위. 물에 붓을 씻듯 나를 풀어버리고 흔들리는 생각마저 휘게 태워버리고 둥글게 어수룩한 대로 텅 비어 헛헛한 대로.
달 항아리 곡선. 달의 미소처럼 부드럽게 기운 숨결, 가장 낮은 자락에 고요히 중심을 품고 너 닮은 기운선 하나에 비움과 품을 다 담겼네.